도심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으면서 일부 개발이 가능한 저렴한 임야입니다. 계룡시 제1, 2 산업단지 바로 옆에 붙어있는 토지로 토지 뒤쪽으로는 계룡 대실지구 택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확장되는 도시가 우리 토지로 가깝게 접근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좋은 위치에 있는 자연녹지 지역, 넓고 저렴한 임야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원이부동산TV입니다. 토지 바로 옆에는 입암 저수지가 있고 이 저수지에 놀러오는 분들을 위한 넓은 주차장이 우리 토지 끝에 접해 있어요. 그리고 토지 앞으로는 계룡IC에서 연산면 쪽으로 연결하기 위한 도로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어서 이 도로가 개통되면 대전 쪽으로나 논산 방향으로 이동하는 교통도 더욱 편리해질 것 같습니다. 요즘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서 토지 거래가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이 토지도 처음에 내놓은 가격보다 대략 30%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이런 위치에 이 정도 가격이라면 저렴한 것 아닐까요? 자, 현장부터 구경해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충남 계룡시 두마면 입암리라는 곳인데요. 여기서 약 한 2km 정도 밖에 계룡 IC가 있습니다. 계룡 IC에서 2km 정도 들어왔고요. 자, 산업단지를 지나서 이제 일로 들어왔는데, 자, 오늘 보여드릴 토지는 네, 여기 앞에 이 산입니다. 임야. 저기 주택 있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쭉 임야 이건데요. 자, 이렇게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어요. 면적도 큽니다. 전이 약 한 220평 정도 있는데, 전을 포함해서 29,621제곱미터, 8,960평이에요. 좀 크지요? 네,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준보전 산지입니다. 전 220평은 자연녹지 지역의 영농여건 분리농지예요. 자, 경사, 네, 좀 있는 곳도 있고요. 좀 완만한 곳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 위에는 전이지요. 자, 자, 이렇습니다. 야, 도로는 거의 뭐 6m 더 될 것 같죠? 네, 이 정도 되고요. 지금 도로 앞쪽에 저렇게 지금 공사 중에 있는데요. 저거는 도로입니다. 도로 공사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 계룡 IC에서 진짜 연산 쪽으로다가 이렇게 연결되는 도로 공사 하고 있는 거거든요. 도로가 개통이 되면 훨씬 더 좋아지겠지요? 자, 여기는 경사가 좀 심하지 않지요? 자, 큽니다. 토지 큽니다. 도로 길게 접하고 있어요. 이렇게 넓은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이 위로 올라가면 바로 위에가 그 입암 저수지고요. 저수지 근처에는 뭐 식당들도 있고 그러네요. 자, 그래서 이쪽 저수지에 놀러 오시는 분들도 좀 있나 봅니다. 식당도 있고 하는 걸로 봐서. 자, 우리 토지의 끝부분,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앞에 톡 튀어나온 부분, 여기고요. 저 위에 날망까지예요. 네, 산 너머는 아닙니다. 자, 날망, 여기 도로에서부터 저 위에 날망까지 이렇게, 네, 우리 토지입니다. 오늘의 임야 자연녹지지역 8960평. 네. 자, 햇빛이 역광이라서 제가 자꾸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 여기가 바로, 네, 버스 정류장, 버스가 있네요. 버스 정류장이 있고, 버스 뒤에 입암 저수지입니다. 그러네. 주차장도 있고, 여기 저수지에 놀러 오시는 분들이 꽤 있나 봐요. 그래서 그런지 식당도 있고, 자, 이렇고요. 펜션도 있고, 카페도 있고. 자, 이런 동네에, 예, 입구, 드론 입구 이 토지. 자, 29,621제곱미터 8,960평 자연녹지지역. 자, 준보전산지 허가받으면 개발 가능합니다. 계룡 IC에서 2km 가까운 곳에 있는 큰 임야. 이 토지의 매매 가격은 10억 원입니다. 평당 11만 원이에요. 14억에 나와 있던 거. 자, 지금 4억 내려서 10억, 10억에 나와 있습니다. 자, 도로 넓이 한번 보세요. 도로 널찍하죠? 자, 이 가운데에 중앙차로를 만들어도 될 것 같은 정도로 넓습니다. 거의 뭐 한 8m 될 것 같네요. 여기서 보니까. 도로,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는, 자, 8960평 자연녹지지역 임야입니다. 경사가 좀 있는 부분도 있고 없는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경사가 없는 부분을 이용해서 네, 얼마든지 건축이 가능하겠고요. 자, 저쪽 뒤쪽으로 올라가면 평지 부분이 있는 것처럼 지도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쪽도 자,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앞에는 새로 도로가 계룡시에서 이짝 계룡 IC 쪽으로 연산 쪽에서 네, 이렇게 도로 만들고 있는 거 보이시고요. 도로가 개통되면 교통도 훨씬 편리해질 것 같은 네, 그런 토지. 자, 여기 계룡시 두마면 계룡 IC 바로 근처. 바로 앞에가 공단이에요. 공단. 제가 토지의 북쪽으로 올라왔는데요. 네. 자, 여기 앞에 보이는 이 토지인데, 북쪽으로는 올라가면, 예, 위에 평평한 길이 있는 것처럼, 지도에 나타나기 때문에, 제가 좀 올라와 봤습니다. 자, 이 아래쪽에 이렇게 평평한, 밭으로 사용해도 될 만큼, 평평한 부분도 있고요. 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자, 여기 토지가, 매물입니다. 이 길이 네이버 지도, 지적상으로 보면, 매물에 포함되는 걸로 나오고요. 자, 여기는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올라오니까 저 앞에 나무 사이로 공단 보이시죠? 자, 공단을 지나면 계룡 IC예요. 자, 바로 가깝지요? 자, 큼지막한 계룡공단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자, 토지 주변 이렇고요. 자, 우리 토지 여기가 북쪽인데요. 북쪽으로 해서 이렇게 토지 위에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토지 위에는 저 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북쪽으로 올라오면 토지 위에까지 올라올 수 있고요. 네, 토지 위에는 평평한 밭입니다. 자, 이 북쪽 여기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물 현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계룡시 두마면 입암리입니다. 계룡IC로 나와 계룡 1, 2 산업단지를 지나면 바로 있어요. 입암저수지 주차장에 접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와 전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29,621제곱미터 8,960평입니다. 이 중에 전은 740제곱미터 224평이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 준보전산지입니다. 8m 정도 되는 도로를 200m 정도 길게 접하고 있고 방향은 남동향으로 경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임야의 매매 가격은 10억 원입니다. 평당 11만 원이에요. 이상으로 충남 계룡시 도시에 가까이 있는 커다란 임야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세종 원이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어느 곳이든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